위원장 여러분들 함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많이 더우셨어요? 땀 한번 흘리고 나니까 시원합니다. 오는 동안 우리 우리들 향해서 손가락 욕을 하는 아직 모자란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더 잘 들리세요? 네. 이게 더 작아요? 목소리 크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행진하는 동안 다양한 국민들의 뜻을 들었습니다. 그들의 반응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엊그저 어저께인가요? 국민의힘당 전당대회에서 당대표가 참, 참, 그 다음 삼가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꼬라지 보려고, 오빠가 이 꼬라지 보려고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습니까? 대한민국을 이 꼬라지로 만들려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습니까? 죄 하나 없는 사람을 팔십 가지가 넘는 말도 안 되는 소설이나 나오는 법한 그런 말들로 여성 대통령을 불법 탄핵하고 살기 나아지셨습니까? 이 꼬라지 보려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습니까? 느끼십니까? 여기 지나시는 국민 여러분, 느끼십니까? 대한민국이 이 꼬라지가 됐는데 어떻게 느끼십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는 잘하고 있는데 <laughs> 잘하고 있는데 빼사가 <laughs> 아, 자, 우리가 이렇게 대한민국을 되살리고자 이렇게 더운 날씨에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찾아왔습니다. 자, 서울에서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인천에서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강원도, 어, 적네. 강원도! <laughs> 자, 이렇게 전국 각각에서 대구 시민 여러분, 우파가 이꾸라지고 있어서 안 되겠다! 여러분에게 찾아왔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힘을 내고 저 말도 안 되는 사기 보수 우파 행세하는 국민의 암당인가요? 힘당인가요? 진당인가요? 자, 저거, 저것들은 보수가 아닙니다. 속지 마십시오. 어떻게 국민의힘당은 국민을, 우파 국민을 버렸, 버렸는데 전라도 가가지고 울고 불고 비석 닦고 어? 무릎 꿇고 경상도 와가지고는 상황 노릇하는 국민의힘은 즉각 해체하라! 이꾸라지 보려고 내가 우파였냐? 이제는 대한민국을 바꿔야 할 정당은 바로 우리 공화당뿐입니다. 맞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공화당으로 오십시오. 국민 여러분을 올바르게 섬길 우리 공화당이 딱 버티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다 함께 투쟁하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태극기 깃발 아래 투쟁하자! 힘내십시오, 동지님들. 감사합니다.